아니 너무 세 이거 진짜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들어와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세상에!
학살 중입니다.
야 이 말이 돼? <laughs> 너무 야무진데 이거? 한 칸만 더. 예. 너 일로 와봐라. 와! 여러분 지금 미드에 비상 걸린 거 아세요? 요새 유튜브에서 장난 아니더라고. 미드 칼날비 방관 코르키가 진짜 지표가 말이 안 되거든요. 오늘 한번 미드 칼날비 방관 코르키 연구소 한번 차려보겠습니다. 미드 누구지? 다이애나. 다이애나 미드라. 이하공님 아니시겠지? 설마? 기회. 밤끝 징총 도미닉 인피? 절로 간다. 아프제? 되게 야무진데? 가줄게, 가줄게. 이거 맞는데? 이거 맞니, 얘들아? 뭔가 아닌 것 같은?
러
일로 와. 오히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싸워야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나이스! 한번? 와우! 와, 딜은 진짜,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장난 아니야, 진짜. 아, 좀 지는 거야? 한번 다이브 안 되나? 지금? 들어가시고! 아니, 스킬을 함부로 빼? 이 미쳤나, 아주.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볼만 하지 않나?
와, 야, 딜, 잠깐만. 뭐야, 이거 맞아? 잠시만요. 에? 맞아, 이거? 아니, 다이애나가 그냥 터졌어. 기회 간 다음에 바로 징총? 너프 각이냐고요? 아, 이거 무조건 너프 당할 것 같아요. 미드 코르키. 지금 방관 미드 코르키가 지표가 말이 안 돼가지고 무조건 너프 당할 것 같아. 아니, 너무 세, 이거 진짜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들어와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세상에!
학살 중입니다.
야, 이 말이 돼? <laughs> 너무 야무진데, 이거? 한 칸만 더. 예. 너 일로 와봐라. 와! <laughs> 잠깐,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아! 와, 근데 진짜로. <laughs> 와, 뭐야, 이거. 말이 안 된다. 이거 맞아? 예?
적을 처치.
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니, 징크스가 터졌는데, 그냥? 봤어요, 방금? 궁에 즉사하는 거? 해리!
적에게 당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야, 세다. 아, 진짜 좋다, 이거. 괜찮네. 아니, 미드 방관 칼날비 코르키? 와, 딜량 봐. 세상에. <laughs> 히트인데요, 이거? 와. <laughs> 아니, 이거 맞아? 와. 예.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 어? 들어가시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 바로 가야겠지?
적을
킬가 어떤데? 어? 나한테 쓰는 Q? W로 피해주면서. 와, 야무졌는데? 근데 어?
여기? 제발! 그렇지! <laughs> 어? 레오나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laughs> 나발총, 응? 지원 사격. 아, 나이스. 아니, 너무 훌륭하고. 아니, 레오나야. 너 진짜 서포터구나. 내가 이길만 하지 않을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와, 죽니? 아, 까비. 예. 어, 좋은데?
적을 처치.
한방.
아군이 당했습니다.
시야 없는데? 걸렸다. 어, 지워지네. 어디 가시게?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인파이팅 에바였나?
적에게 당했습니다.
코르키 그냥 개사기예요, 진짜로. 이거 무조건 하세요, 님들. 진짜 너무너무 사기라서 지금 무조건 꿀 빨아야 돼, 이거. 정말 좋은 것 같아. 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뒤에 있긴 해. 아, 이건 재앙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무진데! 어떤데? Nice. 어? 나이스. 나이스가 아닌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긴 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들어가시고!
더블 킬.
바로 가자, 이거. 어어? 어, 다행이다. 요 정도? 다리 근데 이길 수 있을까? 얘, 선체라서, 안 될 것 같아요. 오케이, 확인. 어.
어떤데? 와, 잠깐만, 뒤에 뭐야? 어? 용이 30초긴 한데. 와우! 와우! 아니, 뭐야, 이거? 와, 다리우스가 진짜 아이스크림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 3대 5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비. 이거 맞아?
전장의 지배자.
플래시 뭔가 아쉬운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죽는구나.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학살 중
와, 와, 와! 와우! <laughs> 뭐냐고, 이거!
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 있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
더블 킬.
아, 잡았는데. 아, 너무 아쉬운데?
제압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카시 노플이긴 한데. 노플 노구.
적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코르키. 캐리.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카사딘 외함? 리얼. 진짜 이런 게 있는데 굳이 카사딘을 해야 할까, 얘들아? 와, <laughs> 딜량 봐. 어, 뭐야.
First Blood.
나이스. 너가 사? 그래. 피해주고. 어떤데, 딜교환? 피해주고.
적을 처치.
와우! 그냥 죽어주는데, 이 사람? <laughs> 와우!
더블 킬.
피해주고. 노플인데. 뺄 수 있나? 아. Q? Slow만 걸어도 되긴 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중입니다.
야무졌다, 야. 가능? 불가능. 와우! 니달리 형, 어. 에? 이걸 못 끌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볼까? 피해주고.
와, 야, 좀 아슬아슬했다. <laughs> 아니, 우리 둘 다 skill shot legend. 뒤텔 한번? 할만한데? 가보자. 지금이니? 그렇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에, 이거 못 맞춰? 와! <laughs> 아니, 딜이 진짜 이상하다니까요, 얘? 말도 안 돼요, 이 녀석. 너무 사기야, 진짜. 기회, 징수, 무대가 거의 고정입니다. 대회는 고정이고, 좋은데? 뒤로 한 번? 한 방.
제압되었습니다.
두 방, 에? 여긴가? 아, 잠깐만요. 잡아야 되는데. Q? 넘어가 볼래? 아, 있긴 한데, 발키리. 어어? 요노쇼 봐라.
적을 처치.
넌 뭔데? 친구야?
전장의 지배자.
들어가시고! 와, 질봐, 근데. <laughs> 아니, 딜 박히는 거 살벌한 것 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장난 아니다, 진짜. 사이드 한번 뚫어볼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들어가시, 와, 평타 한 방? <laughs> 아니, 맞아, 이거? 평타 한 방인데? 뭐야. 도망갈게요. 근데 나 지금 너무 잘 커가지고 그냥 머리 박으면 다 이길 것 같긴 해. 절대 안 질 듯. 전령 한번 내가 혼자 쳐볼게, 얘들아. 이거 혼자 잡을 수 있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
적 더블 킬.
에? 잡긴 잡았는데. 와, 전령도 개빨리 먹는 것 봐. 그냥 아이스크림인데, 전령이? 이거 맞니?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파이서 어디 갔어?
전설의 추격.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 야야, 그건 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들어가시고, 나 살려줘. 아!
되었습니다.
아, 까비. <laughs> 아니, 카이사 삭제했어요.
마무리.
님들 봤어요? 카이사가 분명 있었는데 없어졌어.
파괴했습니다.
이대로는 재미없는데. 나 좀 더 재미 보고 싶긴 한데. 왜 박아, 왜 박아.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앞돌치? 와우! 아, 까비. <laughs> 아니, 세게는 진짜 말도 안 되게 세다. 진짜 말 안 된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캐리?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와. 딜량이 좀 궁금한데? 와. 카이사도 근데 많이 나온대. 이게 미드 방관 칼날비 코르키? 이거 히트입니다, 여러분. 무조건 꿀빠세요, 지금. 이거 지금 당장 해야 돼요, 진짜로. 무조건 사용해야 돼. <laughs> 조이 대리비 얼마 박음? 야야야야야.